무슨 생각하셨어요?
여자가 그러고 있, 뒤를 돌아보면서
음,
앞으로 오고 있고
그게 누구 같아요?
모자를 썼더라고요.
어떤 모자요?
이렇게 글씨 같은 게 보여줬어요.
음, 글씨요. 어떤 글씨 같아요?
부종 내릴 때 그런 글씨.
그 누구 같아요?
도사 할아버지 같아.
도사 할아버지 같아요. 할아버지?
속이 터지고 천불이 난다. 이렇게 미련한지 모르겠다.
몰라서 그래요. 그러니 눈으로 본 듯이 일러주세요.
글문도사 양명도사 아니냐.
보시다.
응답을 받아서
네.
내가 알려주고 지켜주고 도와주고.
네. 네.